네, 우리 오늘 읽으셨던 욥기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은 우리 선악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주권, 네, 선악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주권이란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그 욥과 그 욥의 친구들 사이에 이제 논쟁 같은 그런 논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 장부터는 이제 소발의 첫 번째 이제 말이 시작되었고요. 이제 십이 장은 욥의 대답, 욥의 대답에 대한 내용의 부분입니다. 어, 여러분들 우리가 먼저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가 수학 공식 다 아실 겁니다. 어, 우리가 수학을 뭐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어렵지만 굉장히 또 기본적인 건 쉽잖아요. 일 더하기 일은 우리 머릿속에 다 분명히 지금 생각하실 거예요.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아, 그러니까 이게 답인 거죠. 일 더하기 일을 일로 쓰면은 우리 수학 시험에서는 틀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이 과연 절대적인 것인가 생각하면 또 이것이 틀리죠. 만약에 여러분들 물방울이 한 방울, 또 물방울이 한 방울이 겹쳤다, 합쳐졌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한 방울이죠. 예, 큰 물방울 한 방울입니다. 꼭 일 더하기 일은 이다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우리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절대적이다, 그리고 영원히 변치 않는다 라는 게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가 쓰고 우리가 누리고 또 우리가 경험하는 그 모든 것들 가운데 그러니까 절, 절대성, 영원성이라는 것을 붙일 수 있는 게 과연 뭐가 있을까? 한번 이제 생각해 보면 당장 머릿속에 생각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늘에 있는 별도, 하늘에 있는 달도, 우리가 또 낮에 보는 태양도, 여러분들 우리가 다 수명이 있다고 하죠. 이처럼 아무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위대해 보이고 거대해 보이고 정말 우리가 감히 넘볼 수 없는 그런 것일지라도 절대적이지가 않습니다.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가끔, 가끔 우리 사람들이, 우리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가치관을, 자신의 판단을 절대적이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이 가끔 여러분들 우리 사람 가운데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 소발이라는 욥의 친구가 그렇다는 것이죠. 지금 이제 이원론이에요. 이원론을 가지고 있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절대적인 가치관은, 절대적인 생각, 그러니까 변치 않는 게 뭐냐면 고난은, 고난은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무조건 고난은 죄 때문이라는 공식이에요, 공식. 그러니까 이 소발이 이 욥을 바라볼 때 욥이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잖아요. 무조건 죄 때문인 거야. 이거 가지고 지금 욥하고 계속 줄다리기를 하고 이 앞으로도 계속 이제 이런 논쟁이 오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은 이런 겁니다. 소발을 포함해서 욥의 친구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공식, 고난은 곧 죄다라는 것, 이것을 욥 너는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이거야. 욥 너는 고집불통이다 이거야. 우리가 너를 위해서 진리, 변치 않는 그런 진리를 내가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데 너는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너는 죄를 졌기 때문에 지금 고난을 당한 것이니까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회개해라 라는 것이 이제 이 욥의 친구들, 이 소발의 주장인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 이 욥은 이 친구들이 서운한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는 잘못한 게 없는데 자기도 설명을 못하는 거예요. 자기도 설명을 못하죠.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지금 고난을 이렇게 심하게, 아주 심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설명은 못하지만 나는 죄 때문이 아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데 욥의 친구들은 그렇지 않으니까 지금 욥이 굉장히 감정적으로 서운하고 속상하고 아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그래서 욥이 이제 자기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을 이해하는 거예요. 이전 이제 소발이 십일 장에 보면은 뭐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뭐 굉장히 신학적이고 지혜로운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에 대한 이제 욥의 대답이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인데 굉장히 주구장창 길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삼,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욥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욥은 자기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자, 그것을 이제 지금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곧 하나님은 모략과 명철에 관하여서 절대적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파멸적인 힘은 절대적이시다. 그리고 그가 부순다면 다시 지을 수가 없습니다. 만일 그가 가두시면 아무도 벗어날 수 없고 그가 물을 그치게 하시면 가뭄, 가뭄이 옵니다. 또 물을 흐르게 하시면 그 땅에 홍수가 나기도 합니다. 자, 또 잡는 자와 잡히는 자 모두가 그의 지배 아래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십육 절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지금 욥의 친구들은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욥의 친구들은 자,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 하나님에 대한 뭐 경배, 하나님의 속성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너에게 이야기하는 것이다라고 지금 욥의 친구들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욥은 그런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너희가 받은 지혜는 누구로부터 왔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왔다인 겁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뭐냐면 너희가 가진 지혜와 지식은 완전하지 않다. 절대적이지 않다. 오직 절대적이고 완전하신 분은 하나님뿐이 없다. 이런 것입니다.
곧 여러분들, 하나님은 인간, 인과응보에 제한된 분이 아니고 인간이 설정한 선과 악의 기준에 얽매이지도 않으시며 오히려 인간이 예측할 수 없는 차원의 창조주시라는 것을 지금 욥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기준에서 벗어나시는 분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욥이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인간이 생각하는 선과 악, 또 하나님이 생각하는 선과 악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욥이 제시하는 하나님의 주권은 곧 하나님의 친구들의 생각과 예측을 넘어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그런 거죠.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영역. 이건 지금 욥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평생 의롭게 살고 평생 하나님을 경배하고 산 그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결국엔 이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 얕은 이 불완전한 유한한 인간의 생각과 예측을 넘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과 악의 개념을 넘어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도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은 정복하고 내려놓으시기도 하시고 모사 즉 상담자와 재판장과 열왕들 그리고 제사장들을 바꾸기도 하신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공의를 세우는 기초고 정부의 재판장이고 성전에서 질서를 말하는 중요한 사람들이지만 곧 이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외에 권력에 있는 자, 충성된 자, 늙은 자, 뭐 강한 자 등 그 모든 열거한 사람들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어두움 가운데 빛을 발하시며 죽음 가운데 어두움으로, 어, 죽음이라는 어두움을 빛으로 나오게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열방을 지배하심으로써 크게도 하시고 멸망시키기도 하시고 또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신다. 그러니까 이, 이 말씀 그렇죠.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하나님의 판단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소발에게 소발이여 나를 네가 판단하지 말으라라는 것입니다. 모든 지혜자와 권위자와 세상의 나라와 멸망과 승패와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 안에 있는 것이고, 그것은 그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은 우리가 생각하는 선악을 뛰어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뛰어넘고 지혜를 뛰어넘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하나님의 그 계획을 스스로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지금 변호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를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교훈받고 우리가 무엇을 믿음 가운데 가슴에 새겨야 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지혜로운 우리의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이 욥의 지금 고백과 이 말을 요약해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 오직 하나님만이 절대적이며 영원하신 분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상의 어떤 대통령도, 세상의 어떤 권력도, 세상의 어떤 금은보화도 절대적이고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절대적이시고 영원하신 분입니다. 곧 여러분들 이런 것은 믿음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오직 유일하신 창조주 신은 하나님뿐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분들 뭐 금을 가지고 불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뭐 수백 번 절을 할지라도, 정말 호화로운 어떤 그런 신전을 지어 놓고 거기다가 뭐 하루에 세 번씩 가서 어 절을 할지라도 그것은 절대적이지도 않고 영원하지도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통치자 인도자는 오직 하나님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절대적인 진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만이 세상의 심판자이십니다. 이것이 절대적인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변치 않고 영원히 절대적으로 가져야 될 진리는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거와 연관지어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런 교훈을 마음에 새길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아주 작은 부분, 적, 어, 부분으로만 하나님의 절대성과 영원성을 이해할 수 있을 뿐입니다. 곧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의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 생각이 틀릴 수 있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맞는 것은 아닐 수 있겠구나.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열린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소발과 같이, 그죠? 옳은 이야기지만 내 옆에 있는 가족과 내 옆에 있는 동료에게 상처를 주지가 않습니다. 정말 우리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겁니다. 내가 다 이해할 수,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고 내가 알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인간의 연약성을 우리가 깨닫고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이 열린 생각, 열린 마음은 곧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게 하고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게 합니다. 우리는 혹시나 우리 욥과 같이 우리 주위에 그렇게 상처를 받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내 말을 하기보다는 그 상대방을 먼저 바라봐줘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줘야 됩니다. 이 좀 들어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상담을 공부하다 보면은 제일 중요한 상담의 요소가 뭐냐면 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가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많을 거예요. 막 이것이 잘못됐고 넌 이것을 고쳐야 되고, 이것이 여러분 진정한 상담의 시작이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건 상대방의 마음을 감싸주면서 어루만져주면서 그 상처받은 영혼을 싸매주는 가장 출발로서 중요한 것이 들어주는 겁니다. 경청이죠, 경청. 혹시나 여러분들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단호한 말보다는 유연한 말로 여지를 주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너는 그게 잘못됐어 그게 아니고, 이 소발처럼 너는 죄를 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야 그것이 아니고, 왜 그럴까? 참 힘들겠다는 것이죠. 참 아프겠다. 우리 함께 고민해보자라는 것입니다. 혹시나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꼭 여러분들 고난을 당하고 상처를 입은 사람에게 내 주장을 먼저 전하라고 하지 마시고 사랑의 위로의 말, 위로의 말을 먼저 건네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과 일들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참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의 그런 모습이고 내 옆에 있는 상처받은 사람들을 보듬어 줄 수 있는 우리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고난과 환난 가운데에 여러분들과 이제 상담하는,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가까운 사람들일 거예요. 나랑 가깝지 않은데 와가지고 내 자신의 힘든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특히 우리 가족 중에서 아니면 나랑 친분이 두터운 내 동료나 친구 중에서 이렇게 어, 자기의 어려움과 고통을 이, 이야기하는 분들이 종종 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 이걸 잘 기억하세요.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좀 열린 마음과 열린 생각으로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자고 주님께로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성령님께서 지혜로운 생각을 주시고 지혜로운 말을 주시고 지혜로운 우리의 자세를 주셔서 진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상처받은 영혼들에게 위로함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희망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능력과 힘으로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을 우리가 분명히 위로할 수 있고 또한 그 마음을 싸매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역할과 사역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